미국의 대형 제약회사 Abbvie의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배당 지급 공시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. Abbvie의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배당금은 주당 일 점 육사 달러로서 직전 분기와 동일한 금액이며 전년 동일 분기 대비 주당 영 점 영구 달러 약 오 점 팔영 퍼센트 증가된 금액입니다. 배당금 지급 기준일은 사월 십오일이며 실지급일은 오월 십오일입니다. Abbvie의 최근 이천이십사 년 실적 기준 배당 성향은 백 퍼센트를 넘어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해당 자료는 기업회계 기준 이피에스로 계산된 배당 성향임을 참고 부탁드립니다. Abbvie의 배당 수익률은 약 삼 점 삼일 퍼센트이며 최근 오 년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은 약 칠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. 최근 높아진 주가로 인해 배당 수익률은 비교적 낮은 수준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